요즘 코로나라서 아이들 맘껏 뛰어놀기가 마땅치 않죠? 하지만 성북구에서는 이런 시기에도 아이들이 편하게 놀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 혹시 성북구가 아동 친화도시로 대한민국 최초로 선정된 거 알고 계시나요? 성북구는 2013년 유니세프가 인증한 아동 친화도시에 선정되었고 2017년 재인증되었습니다. 아동 친화도시란 18세 미만의 모든 아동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말하는데요. 아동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생존, 보호, 발달, 참여의 권리를 잘 실천하는 지역사회를 뜻하기도 합니다. 아동 친화 도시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성북구에서는 아동 권리 보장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런데 아이들이 누릴 수 있는 권리 중에 가장 으뜸인 게 뭘까요? 바로 놀 권리가 아닐까요? 성북구에서는 이렇게 아이들의 놀 권리를 빵빵하게 보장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청소년 놀터라는 곳입니다. 성북구에서는 현재 성북동 푸른마을, 보문동 성북도담, 종암동 미음미음, 장위동 잠시만 놀다가, 동소문동 동행라온, 정릉동 울섬 앤 쉼표 이렇게 6군데의 놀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터가 정확하게 뭘 하는 곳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청소년 놀터를 낱낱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놀터의 주인공이신 우리 청소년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모두 초등학생들이죠?
네.
모두 놀 준비 됐나요?
네.
오늘 저와 같이 청소년 놀터 체험을 할 건데요. 혹시 놀터에 가본 적이 있나요?
저는 여기 처음 왔어요.
저는 1학년 때부터 가서 잘 알아요.
저는 친구들이랑 놀터 자주 갔었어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성북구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줄 청소년 놀터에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출발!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성북구 놀이 큐레이터 배명환입니다. 지금은 이 성북구에 있는 청소년 놀터 중에 장위동에 있는 잠시만 놀다가라는 놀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네. 놀이 큐레이터라는 말이 좀 생소한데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네, 생소하시죠? 네, 저도 생소합니다.
네.
<laughs> 이 성북구에만 있는 직종입니다. 이제 성북구가 아동 친화 도시, 특히 청소년의 놀거리에 집중하는 이제 아동 친화 도시인데요. 그곳에 어떻게 하면 청소년들의 놀거리를 실현할 것인가, 그것을 전문적으로 고민할 사람들을 좀 뽑아야겠다.
해서 이제 마련된 직종입니다. 청소년 놀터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그 공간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 공간이 청소년 주도의 놀이공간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 직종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청소년 놀터라는 공간은 정확히 어떤 공간인가요?
저희도 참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정체성이잖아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북구청이 마련한 청소년이 놀고 싶은 대로 놀 수 있는 안전한 놀이공간.
그러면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오전 10시부터 밤 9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이랑 월요일은 쉬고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네.
좀 줄어들어서 저녁 7시까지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예약하지 않아도 수시로 올 수가 있는 건가요?
일상에서는 그랬죠. 그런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 저희가 오전 한 타임, 오후 두 타임 이렇게 나눠서 사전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전 예약은 플레이 성북 홈페이지를 <laughs> 이용해 주세요.
네. 플레이 성북 홈페이지를 이용해야겠군요.
네.
네, 선생님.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자주 못 올 것 같은데요. 혹시 이 놀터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나요?
정말 실감합니다. 일단 친구들이 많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귀한 시간에 나와서 이곳을 온다는 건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시간이 없는 청소년들이 그 귀한 시간 나왔는데 이곳을 찾아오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용자 수가 많이 떨어졌고, 이제 표면적으로 이용자 수가 많이 떨어진 것보다도 지금 그러면 그들이 있는 일상에서 아, 좀 놀고 있나? 좀 놀거리가 잘 실현되고 있나? 아, 너무 막 확 깝깝하게 갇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들이 조금 저희 놀이 큐레이터 안에 이슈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청소년들이랑 아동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이 놀터라는 공간이. 그러면 정확히 이용할 수 있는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는 여기 12세부터 19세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성북구 안에서 이 청소년 놀터가 가지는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이제 어린이를 위한 사업, 청소년을 위한 사업을 한다 그러면 되게 그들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어린이들 너무 좋겠다, 청소년들 너무 좋겠다. 근데 이 일을 놀이 큐레이터로 하다 보니까 아, 이 사업을 하면 할수록 어른들이 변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들이 노는 걸 지켜보기도 하고, 지켜보다가 점점 가까이 가고 같이 놀다 보면 어? 이거 어린이랑 청소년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었네? 이거 우리에게 되게 필요한 거였네? 그러니까 저는 이 어린이 청소년에 특히 놀거리에 주목한 사업이 점점 확장될수록 아, 이 성북구의 그 문화 자체가 바뀌겠다.
네.
그리고 어른들의 이 감각, <laughs> 그리고 어른들의 이 미소 이런 게 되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어린이 청소년의 놀거리에 주목한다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삶까지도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사업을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laughs> 각각의 놀이터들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들이 혹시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들이 참 많은 거에 영향을 받아요. 일단 공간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 놀터마다 조금씩 공간이 다르거든요.
어,
저희 여기 잠시만 놀다가만 해도 주택을 리모델링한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거기에 근무하는 놀이 큐레이터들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있느냐, 또 거기가 어떤 공간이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특색이 있는 활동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잠시만 놀다가에서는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일단은 주택을 리모델링한 공간이기 때문에 방들이 아주 요 방, 요 방, 또 저 방 이렇게 있다는 게 특성입니다. 그래서 그 방 안에서 놀 수 있는 작은 보드게임들, 그리고 이 거실은 또 넓거든요. 저희 거실에서 움직일 수 있는 한 켠에 싹 치워놓고 놀 수 있는 몸놀이들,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또 주방을 이용한 간식 만들기 프로젝트, 그리고 가장 강점, 장위동의 하늘을 볼 수 있는 이 옥상, 이 옥상 루프탑.
네. 아,
<laughs> 저희 감히 또 루프탑이라고 말하는데 옥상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오늘 아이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까 딱 올라오는 그 기세를 보니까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딱 떠오른 게 있어요.
네.
아, 오늘 요거 요거 요걸 해보면 좋겠다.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네.
여기 있는 거 가지고 한번 같이 놀아보는 건데 한 세 가지 정도가 떠오릅니다.
아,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선생님과 함께 같이 놀아보실까요? 자, 가시죠.
아, 가나요? <laughs>
아, 이제 아이들이 놀이 시작할 준비가 끝났네요.
네, 아, 예. 아, 첫 번째 놀이. 아, 이거 아주 좋아하는 겁니다. 진짜 저희 잠시만 놀다가 이 명물. <laughs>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이 당구를, 이 미니 당구대인데요. 이렇게 팀 먹어서도 할 수 있고. 근데 왜 그렇게 좋아, 이게 왜 이렇게 재밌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공 딱딱 치고 들어가는 게 그 자체가 되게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생각한 대로 딱 치고, 그리고 들어가고.
아, 이번 게임은 또 뭐죠?
아, 저도 이때 사실 저희 공간에 보드게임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데 저도 이건 처음 해봤어요. 펭귄 얼음 깨기. 이제 얼음을 넣고 그 위에 펭귄 올린 다음에 이제 얼음을 하나씩 톡톡 쳐서 내려가는 거더라고요. 근데 저보다 더 얘네가 이 어린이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역시 아이들 손놀림은 따라갈 수가 없죠.
예, 뭔가 노련하더라고요. 이제 톡톡 쳐서 저는 툭 쳤더니 그냥 펭귄이 와르르르르. 예, 전 졌습니다.
무슨 서바이벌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또 근데 친구 집에서 어릴 때 그러고 놀지 않았나요? 저희가 거기서 좀 착안해서 구입한 너프건인데 저희가 이제 방이 두 군데가 4층에 다 있으니까 또 진지전, 저희 너프건으로 진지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이 너프건을. 때로는 요 1층까지 내려가서 그 앞에서 하기도 하고요.
근데 맞으면 조금 아프던데요. 저는 이게 그렇게 안 아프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만의 규칙이 좀 있습니다. 이 방에 둘 다 들어가서 쏘진 않기.
어,
적어도 한 명이 방에 있으면 한 명은 방 밖에서 쏘기. 그리고 얼굴로는 쏘지 않기. 사실 얼굴로 쏘지 않게 해도 얼굴로 쏘게 돼요. 실수로라도. 그런데 각자 그런 약속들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는 알고 들어가는 거죠. 이게 누굴 아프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총싸움 같은 놀이를 한번 해보는 거다.
네. 어,
근데 이걸 얘기하고 안 하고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모두에게.
네, 선생님, 지금까지 청소년 놀터에서 놀이 큐레이터로 활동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일이 혹시 있으신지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제가 이 놀이 큐레이터들은 이제 근무를 하면서 8개의 청소년 놀터들을 이제 때론 옮기기도 합니다.
네,
저도 다른 공간에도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요. 이제 얼마 전에는 이제 성신여대에 있는 동행라온이라는 청소년 놀터에서 또 봄에 있다가 여름에는 종암동에 있는 미음미음이라는 청소년 놀터에 근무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8월부터 잠시만 놀다가 오게 된 건데 갑자기 어느 날 문득 여름방학에 띵동 하더니 이 여학생 둘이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이 보니까 미음미음에서 저랑 같이 놀았던 그런 친구들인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어,
이 종암동에서 여기 장위동까지 오기는 쉽진 않은 거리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걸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온 거예요. 물론 저를 봐주러 왔다는 어떤 감동도 좀 있었지만 그걸 뛰어넘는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이 친구들한테는 이 성북구가 청소년 놀터가 전역에 있는 그런 네트워크가 됐구나.
어,
아, 여기 청소년 놀터, 거기 청소년 놀터, 또 다른 청소년 놀터. 이제 그렇게 이제 성북구 청소년들한테 자리를 잡아가고 있구나. 청소년 놀터라는 곳이 여기도 있잖아, 거기도 있잖아. 아, 이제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있구나. 뭐 그런 기분이 들어서, 아, 이 사업이 한 2, 3년 동안 이제 답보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큰 걸음으로 나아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변화입니다. 네, 그럼 선생님, 혹시 그 놀터 바깥에서도 놀이 큐레이터 분들이 청소년들을 위해서 하고 계시는 행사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많이 못하고 있어요.
네,
코로나만 거치면 저희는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어린이날, 이제 재작년이겠죠. 그때 어린이날만 해도 성북구청의 바람마당을 활용해서 모든 어린이들이 막 모여서 뒤섞여서 놀 수 있는 팝업 놀이터를 많이 개최하곤 했거든요.
네.
그런 행사를 못하고 있긴 하지만 또 코로나가 거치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예산에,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한 정책이 좀 구에 나올 수 있도록 청소년들이 목소리를 담아내는 이제 청소년 참여 예산제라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청소년들을 직접 만나고 그들이 원하는 정책에 대한 목소리를 듣고 구청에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길어져서 좀 지쳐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기다리고 있어. <laughs> 우리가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고 곧 다시 놀 수 있어. 너무 이 터널이 마치 좀 길긴 하지만 그 다음 출구가 항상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출구를 같이 기다리는 어른들도 있고, 또 성북구가 그 출구 끝에서 이제 막 놀거리, 권리라 그러면 너무 딱딱할 수는 있겠지만 청소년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긴 터널이 지나서 같이 놀자. 나도 즐겁고 여러분도 즐거울 수 있는 그 공간이 놀터에서 좀 만나자. 그러길 정말로 기다리고 있어. <laughs> 이 얘기를 좀 <laughs> 하고 싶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 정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좀 진짜 왔으면 좋겠어요. 많이 코로나 거치고. 그래서 청소년 놀터 화이팅을 한번 힘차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청소년 놀터 화이팅!
화이팅! 우리가 사는 동네 성북구, 진정한 아동 친화 도시라는 것 이제 아셨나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아이들이 왁자지껄 떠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젊은 신혼부부들이 맘 편히 이사 올 수 있는 성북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